안녕하세요. 차파는쌍아의 이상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K8 LPI 3.5 차량이고요. 22년형 차량으로 93,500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경우 LPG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900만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서 편의성을 상당히 갖춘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직 상품화 전인데 기스라든지 도색할 부분은 따로 없고요. 실내 클리닝과 광택만 하면 될 정도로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차량을 보시면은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인기 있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매입한 차량이어서 알선 수수료가 따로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파는 쌍아의 이상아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